네, 반갑습니다. 봉고3 신차 패키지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. 네, 오늘은 글라스존에서 봉고3 신차 패키지 상품을 준비했습니다. 여기 첫 번째 보이는 거는 오토라이트 봉고3 정품인데요. 오토라이트 레버, 그 다음에 오토라이트 전용 배선, 배선 작업 개조 없이 센서하고 연결되는 듀얼 배선입니다. 그리고 이 선만, 전원선만 한 가닥만 연결해주면 오토라이트가 작동합니다. 누구나 다 핸들만 탈착하면 쉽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네이버 스토어의 상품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. 봉고3 오토라이트라고 치면 이렇게 검색하면 이 제품이 나옵니다. 그리고 패키지로 여기 봉고3 조수석 쪽에 다는 보조미러입니다. 앞에 범퍼 코너 쪽을 볼 수 있는 보조미러인데요. 이렇게 가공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누구나 다 쉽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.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월미도 관광특구에 자리 잡고 있고요. 서울 경기도 고객님은 저희 글라스존 센터로 방문해 주시면 약 1시간 내에 정확하게 꼼꼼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거리가 먼 지역, 부산, 광주, 목포, 창원, 대전, 강릉 이런 고객님은 저희 글라스존 오토라이트 봉고3 신차 패키지 협력업체를 통해서 이런 거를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저희 글라스존 공식 유튜브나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